네, 저는 지금 스타필드에 나와 있고요. 마트에 사실 들리려고 했는데 마트도 가지만 잠깐 런닝화를 좀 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이 런닝화를 좀 한번, 네, 발이 너무 불편해 가지고 신발이 런닝화 좀 한번 보고 가려고 지금. 1차 나이키 매장은 네, 제품이 별로 없습니다. 여기 또 일하시는 분이 제품을 골라주는데 편한 것만 자꾸 얘기했는데 디자인도 내가 좀 봐야 되는데 자꾸 디자인은 필요 없고 편한 것만 얘기하길래 <laughs> 아, 형 디자인도 좀 봐야죠. 그래도 간지가 있는데. 아, 자꾸 디자인은 필요가 없대요. 그래서 네, 일단 나오고 다음 매장은 유발 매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오늘 저기 혹시 쇼핑을 많이 안 하셨던 분들, 네, 대리 쇼핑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2차 유발도 실패. <laughs> 네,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정품 매장이 아니어서 그런가? 여기 정품 매장이지 않나? 스타필드 안에 있는 게. 네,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이쪽으로 뭐 데상트, 아디다스, 뉴발 이렇게 쭉 몰려 있기 때문에 그래도 쇼핑하기에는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매장 데상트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이 이게 몇 개가 있는데 사실 신발을 못 신겠더라고요. 이렇게 보통 운동을 이제 걷기를 좀 나가서 운동을 하게 되면 밑창이 좀 불편하거나, 그리고 사실 걷고 오면 이제 약간 말초신경병증에 관련된 그런 좀 저림 증상들이 생겨서 발바닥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쿠션이 불편한 걸 신고 나면은. 그래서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신발을 하나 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네, 큰맘 먹고 신발을 하나 샀는데 와, 깜짝 놀랐습니다. 어머니 신발하고 제 신발을 두 개를 샀는데 그 두 개 가격이 잠바 하나 값이 안 되네요. <laughs> 잠바가 왜 이렇게 비싼 거죠? 아무리 원단값이 비싸다고 해도 생각보다 잠바 가격이 너무 비쌉니다. 네, 제가 물가를 너무 모르나요? 이렇게 안 사고 다녀가지고. <laughs> 네, 엄청 뭐 잠바 하나에 거의 한 40만 원씩 가는 것 같은데요. 제 기억에는 저는 40만 원씩 주고 옷을 산 기억이 별로 없거든요. 와, 그래서 일단은 신발을 일단 샀고요. 뭐 겨울을 좀 대비해서 걷는 것까지 좀 생각을 해가지고 신발을 구매를 했고, 이제는 마트에 들려서 좀 집에서 먹을 야채들, 야채 가격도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야채를 또 많이 먹다 보니까 그것도 참 무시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저희 아들 그 유치원에서 학부모분들 두 가족이랑 캠핑을 하기로 했거든요. 금토일 캠핑을 하기로 했는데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그 캠핑 야영장에 가기로 했는데 아마 그쪽이 멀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잠은 못 자고 저녁에 잠깐 가서 같이 저녁 식사하면서 얘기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잠잘 때 좀 오고, 네, 그런 또 일정이 내일부터 있습니다. 네, 일단 마트에 장을 보러 가보겠습니다. 보통 환우분들께서 이 무농약들 대부분 많이 사시잖아요. 근데 이제 일반 농약을 친 제품들도 세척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네, 뭐 무농약으로 이 치부될 정도로 요새는 그렇게 농약을 많이 치지 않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꼭 무농약을 고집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동일 제품에 무농약이 있다라면 오히려 무농약이 좋겠죠. 근데 이제 없는 제품들도 있거든요, 보면. 네, 그런 것들은 꼭 그렇게 무농약을 생각 안 하셔도, 네, 크게 무리가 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 세 가지가 들어왔어요. 근데 물량이 많이 안 들어오고. 쟤는 뭐지? 쟤는 살치살, 채끝등심, 그다음에
지금 여기에 그 호주산 방목이 여기 있잖아요, 우유. 예, 소들 같은 경우에 사실 방목을 해서 자연 방목 시킨 것들이 뭐 따지면은 소고기 먹을 때는 그게 가장 좋다고 하거든요, 방목육이. 네, 그래서 지금 방목육 한번 보고 있는데 마침 물건이 오늘 많이 들어왔네요. 네, 그래서 오, 살치 괜찮다. 네, 살치도 있고 그래서, 네, 살치하고 부채하고 등심들이 있는 것 같은데, 네, 채끝 부분도 있고, 네, 네, 이게 grass-fed라 그래서 GF 등급이거든요. 근데 국내 분들은 아무래도 지방질이 적다 보니까 이 곡물 먹인 소를 많이 사용을 하죠. 먹게 되죠. 근데 사실은 방목육이 훨씬 더 몸에는 건강하고 좋은 겁니다.
이거 살까?
네, 안녕하십니까. 하준아빠입니다. 네, 오늘 이제 10월 10일 <clears throat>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평상시와 같이 같은 루틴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네, 오늘 한 가지 생각난 게 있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아침 운동하면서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었습니다.
간혹 댓글들에 멘탈이 좋으셔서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반대로 나는 암환우지만 멘탈이 약해서 이걸 이겨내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멘탈이 좋다고 해서 어떤 난관이나 문제를 극복하는데 물론 도움은 될 수 있겠지만 그 멘탈이 좋다고 해서 문제를 극복하고 해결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 멘탈이라는 거, 정신력이라는 거는 참 좋죠. 그렇지만 그렇다면 유상철이나 스티브 잡스도 췌장암으로 사망을 하셨습니다. 근데 과연 그분들은 멘탈이 약해서 사망을 하셨을까요? 라는 의문을 가지게 아마 될 것입니다. 제가 내린 결론이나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것 또한 지극히 제 관점이기 때문에 제 관점 안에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 문제 해결을 할 때 내 개인의 혼자의 힘으로 해결하는 사람도 있지만 주변에서의 도움을 통해서 해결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문제 해결이라는 것은 상황에 따라서 또 문제의 크기나 어떤 종류에 따라서도 방식이 바뀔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멘탈이 좋으면 내가 문제 해결을 잘 하는 거와 버티는 거와는 저는 틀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힘들어도 잘 버틴다고 해서 과연 문제 해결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보통 보면 문제 해결을 잘 하시는 분들은 주변을 잘 이용해요. <laughs> 무슨 얘기냐면 주변에 여러 가지 나에게 도움이 될 만한 상황들, 예를 들자면 이제 저 같은 지금 경우에 제가 문제 해결을 잘하고 있다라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힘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제가 많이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도 그렇고요. 유튜브를 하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댓글에 응원글을 달아주시는 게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저한테는 엄청난 에너지가 쌓입니다. 그러면 저는 문제 해결을 그 부분도 이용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반대적으로 이게 멘탈에 도움이 되느냐? 도움이 되죠. 많은 도움이 되죠. 누군가가 옆에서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우리가 또 축구나 이런 걸 할 때 가장 제일 2002 월드컵 때 보셨잖아요. 우리나라가 축구도 잘하긴 했지만 그때 응원 어땠습니까? 온 국민이 정말 힘을 모아서 응원을 하고 열심히 그냥 막 대한민국 뭐 이런 걸 외치다 보니까 저희가 4강까지 갔잖아요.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 기운, 기세도 무시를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나는 정신력이 약하고 멘탈이 약해서 너무 힘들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멘탈이 좋아야지 문제 해결을 잘한다는 거는 정말 정말 일관성 일리도 없는 얘기예요. 전혀 근거도 없고. 그런데 멘탈이 얼마나 좋아서 막 그런 문제 해결들을 잘한다는 생각을 하는지, 또 멘탈이 안 좋아서 문제 해결을 못한다라는 생각을 하시는지, 그게 머릿속에 자리 잡혀 있는 순간 오히려 내 자신을 더 위축시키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멘탈이 안 돼도 그냥 나는 다른 주변의 여러 가지 것들, 또 나를 응원해 줄 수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과 어울려서 문제를 해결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무조건적으로 멘탈을 내가 키워야 된다, 나는 멘탈을 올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사실 제 자신도 어떻게 보면은 생각이 짧고 어리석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힘들었을 때, 내가 그 힘든 과정을 이겨내 왔을 때 어떻게 문제 해결을 해 왔는지, 어떤 방식으로 도움을 받았는지를 생각해 보는 것도 하나의 큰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그 주제를 좀 생각을 해 보시고 내가 힘들 때 도움을 받았던 부분들을 잘 적극 활용하신다면은 인생은 절대 혼자 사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더불어 사는 사회라는 게 괜히 나온 얘기는 아니고, 내가 이겨내야 할 부분들은 분명히 있지만 그 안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공간이나 여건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오전 운동 중에 말씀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요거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어머니가 무릎 관절이 좀 많이 안 좋으셔서 운동이 끝나고 나면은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좀 다녀올 예정입니다. 항상 병원에 같이 가자고 말씀을 드리면 내 무릎은 어떻게든 고치면 낫는 거니까 너만 신경 쓰라고 하실 때 솔직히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항상 저도 신경이 많이 쓰이고 어머니가 아프시면은 안 되는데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오늘 어머니가 병원에 가신다고 하셔서 일단은 검사를 좀 받고 염증 치료라도 조금 일단 먼저 시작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병원에 가면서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 일정을 좀 바꿔봤습니다. 순서를. 스타필드에 간 게 오후에 갔는데, 오후에 간 거를 앞쪽으로 좀 영상을 땡겨 놓고요. 그리고 오전에 찍었던 영상을 뒤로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유는 오전에 멘탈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저도 또 계속 생각이 나게 되더라고요.
이게 참 주입식 교육의 폐단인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항상 뭘 잘해야 된다, 뭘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듣고 자라왔는데요. 그러면 그걸 못하면 문제가 생기는 걸까요? 근데 45년을 제가 살면서 느낀 거는 뭘 못한다고 해서 굳이 그렇게 사는데 힘들어 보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멘탈이 나쁘다는 것도 좋다는 것도 어떤 기준에 어떤 근거가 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저는 멘탈이 안 좋으면 제가 어머니랑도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엄마, 내가 멘탈이 안 좋아서 엄마한테 막 징징징징 울면서 뭔가를 부탁을 하고 해서 결국에 문제를 해결하면 그것도 나쁘지 않은 거 아니야? 라고 여쭤봤는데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는 어떤 방식이든 문제가 해결이 된다라면 그게 더 좋은 거 아니겠냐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해도 그 얘기가 맞는 것 같아요. 이 암 환자가 되고 나서 멘탈이라는 거는 사실 중요한 부분이 아니더라고요. 죽음 앞에서 멘탈이 좋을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그거는 멘탈이 좋은 게 아니라 아마 허세이지 않을까요? 멘탈을 가장한 허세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멘탈이 좋다는 거는 결국에는 어떤 방식으로든 문제 해결이 잘 된다면 그게 가장 멘탈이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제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결국에는 멘탈이 좋아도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겠죠. 네, 저는 지금 그냥 그렇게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사실 생각했었거든요. 어떻게 하면 멘탈을 올릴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심리를 올릴 수 있겠느냐라는 생각들을 그냥 걸으면서도 많이 했는데 이제는 멘탈을 올릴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필요 없는 거를 굳이 자꾸 찾아서 헤매다 보니까 결국에는 문제의 근원에 대해서 점점 멀어지게 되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서 어떤 게 가장 도움이 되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 것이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살면서 문제를 해결했을 때 어떤 일을 하고 어떻게 했을 때 이 문제가 해결이 됐는가, 그리고 어떤 것을 했을 때 내가 가장 행복하고 즐거웠는가, 오히려 그것을 찾는 게 저는 더 빠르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찾게 된다면 만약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많지 않다고 하더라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을 보낸다라면 그 시간들이 점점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은 캠핑이 있어서 캠핑하는 영상을 한번 또 알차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또 항상 응원의 댓글 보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